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경군티비의 안경군입니다. 음, 여러분, 어, 프리파라 가챠가 새로 나온 거 알고 계세요? 마이크 컬렉션이라고 며칠 저번 주였나 저저번 주였나 신상이 새로 나왔어요. 종류는 총 여섯 종의 음, 소라미 드레싱 총 여섯 종의 가챠들이, 아니, 마이크가 가챠로 들어있는데 안경군은 그걸 뽑아왔습니다. 총 일곱 번을 도전해서 한 개 중복을 뜨고 all complete 완료를 했습니다. 이번에 발매된 게 프리파라 마이크 컬렉션, 프리파라 아이돌들의 마이크가 귀여운 아이템으로 한 번 돌리는데 가격은 총 이천 원이고 음, 총 여섯 종이에요. 트윙클 리본 아이돌 마이크, 캔디 아라모드 아이돌 마이크, 홀릭트릭 아이돌 마이크, 베이비몬스터 아이돌 마이크, 포춘 파티 아이돌 마이크 D, 포춘 파티 아이돌 마이크 R. 뭐 디알은 도로시 레오나의 그 이니셜 앞글자일 거예요. 마이크와 함께 해피해피 아이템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음, 게임기에서도 당연히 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음. 네, 총 여섯 종이고 색깔별로 캐릭터가 다른데 저번 마스코트 컬렉션과는 다르게 색깔이 좀 진한 게 들어있네요. <laughs> 너무 진한데? 음, 옛날 마스코트 컬렉션에서 소피가 빨간색 케이스였는데 이번 마이크 시리즈에서는 보라색으로 바뀌어서 나왔어요. 보시면은 핑크색은 나라, 하늘색은 미레이, 보라색은 소피, 검은색이 시온, 파랑색이, 파랑색이야 남색이야? 암튼 도로시, 빨간색이 레오나. 이렇게 총 여섯 종이에요. 저는 중복 일곱 번을 돌렸다고 해서 나왔던 중복은 시온의 마이크가 하나가 더 중복으로 나왔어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개봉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핑크색 케이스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은 마이크 하나랑 마이크 본체랑 해피해피 아이템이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목 아프다. 그러면 이제 봉지를 개봉을 해서 아이템 티켓 자르지 않게 조심 조심. 음. 마이크를 자세히 보시면은 핑크색 클리어 베이스에 검색의 리본이 달려있네요. 그 라라 머리에 달린 리본이랑 비슷한 디자인인데 러블리라서 핑크인가? <laughs> 자, 한 바퀴 쭉 돌려보겠습니다. 뒤에는 keychain이 달려있는지, 아, 달 수 있게 홈이 좀 나있고, 한 바퀴 쭉. 전체적으로는 아담한 사이즈인데 음, 핸드폰 고리용으로도 될 것 같고 열쇠고리용으로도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해피해피 아이템은 라라가 그려져 있고 트윙클 리본 아이돌 마이크, 레벨은 이십이에요. 앞면, 뒷면. 라라의 마이크로 해피해피 타임이라고 <laughs> 쓰여져 있네요. 게임에서 한 번씩은 싹 써봐야겠는데요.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가지고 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뭐 한번 이걸로 게임을 해봐야겠죠. 자, 다음은 파란색 캡슐, 아니 하늘색 캡슐 개봉을 할게요. 어, 뒷면으로 돼 있네. 내용물은 마찬가지로 마이크 본체와 미레이, 해, 미레이가 그려져 있는 해피해피 아이템. 그러면 가위로 잘못했다간 또 망하니까. 네, 먼저 마이크 본체를 한번 찡 돌려볼게요.
빙빙 돌려서 이렇게 하늘색의 클리어 베이, 클리어를 베이스로 캔디 사탕 모양의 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사탕 모양의 뭔가가 달려있어요. <laughs> 무언가가 달려있어요. 아, 그 러블리랑 마찬가지로 keychain, 라라의 마이크랑 마찬가지로 keychain이 달려있게 홈이 있고, 마찬가지로 핸드폰 고리나 열쇠고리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네. 해피해피 아이템은 라라랑 마찬가지로 캔디 아라모드의 아이돌 마이크. 레벨은 이십. 아마 전종이 다 레벨은 이십일 거예요. 네. 뒷면을 보면 미레이가 그려져 있고, 미래의 마이크로 해피해피 타임. 글씨는, 이 대사는 그냥 앞에 누구누구의 마이크로로 다 통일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은 보라색 캡슐 개봉을 하겠습니다. 테이프 한번 겁나 단단하게 붙어있네. 네, 내용물은 마찬가지로 마이크 본체와 해피해피 아이템. 개봉을 살살. 네, 이번엔 홀릭트릭 마이, 아이돌 마이크. 기본적인 바탕은 보라색의 클리어 파츠가 베이스고, 앞에는 홀릭트릭 열쇠가 디자인돼서 붙어있네요. <coughs> 아, 목 아파. 제가 감기 좀 걸려가지고 좀 재채기도 가끔씩 나올 거예요. 좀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보라색 색상이 정말 이뻐요. 앞에 핑크나 파랑도 괜찮지만 제가 보라색을 정말 좋아하니까 개인적으로 이 색깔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아, 이거는 진짜 달고 다녀야 되겠다. 마이크는 이만 보고, 의외로 캡슐 시리즈들의 티켓이 많이 구겨져 있어요.
뭐 그렇다고 쫙 구겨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휘어져 있다. 아, 휘어져 있어요. 구겨져 있는 게 아니라. 티켓을 보시면은 소피가 그려져 있고 아이돌 마이크가 나와 있고 홀릭트릭 아이돌 마이크, 레벨은 마찬가지로 이십. 뒷면을 보시면 소피가 그려져 있고 마찬가지로 소피의 마이크로 Happy Happy Time 이라고 쓰여져 있네요. 네. 이걸로 소라미 스마일의 아이돌 마이크는 전부 보여드렸고, 자, 지금부터 드레싱 파페 타임이에요. 자, 그럼 먼저 검색 캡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야. 네, 마찬가지로 해피해피 아이템과 마이크 본체 싹둑싹둑 자르면서 천천히 개봉. 자, 시온의 마이크를 한 바퀴 삥 돌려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앞, 뒤, 옆모습, 다시 앞모습. 시온의 마이크는 앞서 보여드렸던 마이크들이랑 다르게 마이크 윗부분에 조그만 뿔 같은 게 달려있어요. 뿔. 보이실려, 보이나 이게? 네. 뿔 같은 게 달려있어요. 뿔. 보이시죠? 그래도 앞에 제품들과는 다르게 부분 도색이 돼 있어요. 무늬에. 날개 모양 파츠에 보라색으로 부분 도색이 돼 있어요. 와, 짜잘짜잘한 도색까지 잘 해놨네. 키아츠가 요즘 노력을 많이 하네요. 많이 하고 있어, 많이. 자, 지금 이번에 보실 것은 마찬가지로 해피해피 아이템, 베이비 몬스터 아이돌 마이크. 레벨은 앞서 다른 티켓들과 똑같이 이십. 네. 뒷면도 마찬가지로 시온의 마이크로 Happy Happy Time. Happy Happy Time이 뭘까? 해피 해피. 자, 다음은 파란색 캡슐, 파란색인지 남색인지 정말 모르겠네. 여기서 볼 땐 파란색인데 영상으로 보면 남색처럼 보이기도 하고. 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이 맞는 것 같네. 자, 마찬가지로 해피해피 아이템 티켓과 마이크. 오야, 큰일 날 뻔했다. 엉뚱한 데 보고서 엉뚱한 데 썰고 있을 뻔했네. 마이크가 들어있는데, 자, 도로시의 마이크, 포춘 파티 마이크라 그런지 그 별이 붙어있는 리본이 위 아래 달려있어요. 위에도 달려있고 아래도 달려있고. 자, 한 바퀴 쫙 돌리다 보면은 이런 느낌? 이랄까요? 음, 포춘 설명에 그 제품 이미지에는 포춘 파티 아이돌 마이크 D라고 돼 있는데 그냥 포춘 파티 아이돌 마이크 라고 쓰여져 있네요. 해피해피 아이템에는. 네, 도로시가 그려져 있고 레벨은 마찬가지로 이십. 도로시의, 도로시의 마이크로 해피해피 타임. 요즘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 자, 그러면 이제 드레싱 파페의 마지막, 마지막 멤버 빨간색 캡슐 오픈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티켓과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조심조심해서 개봉! 음. 자, 마이크를 보시면은 도로시와 같이 포춘 파티 리본이, 별이 그려져 있는 리본이 딱 붙어 있는데, 그냥 제가 볼 때는 그냥 도로시 마이크의 색놀이인 것 같아요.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 빨간색 클리어 베이스에 도색 부분이 있고, 보시면은 역시 쌍둥이라 그런지 똑같네요. 야, 아무리 쌍둥이라도 <laughs> 뭐 이란성 쌍둥이니까. 성별이 다르니까. 아, 성별은 다른데. 아, 잠깐, 이거 뭔 논리야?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거 전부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포춘 파티 아이돌 마이크 레오나 버전. 레오나의 그림이 그려져 있고 레벨은 이십. 레오나의 마이크로 해피해피 타임. 난 레오나가 아주 남자다운 모습을 한번 보고 싶은데, 레오나의 아주 남자다운 모습. 한국에서 성별을 확 바꿔버려가지고 좀 그게 안타까워요. 개인적으로 웨스트 남매 정말 좋아하는데 제가 왜 남매라고 했냐면은 뭐 일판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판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레오나를 여자로 알고 계시니까 레오나는 어디까지나 남자입니다. 레오나 군이에요. 네, 지금까지 안경군의 굿즈 리뷰 시간 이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렸던 제품들은 프리파라 캡슐토이 마이크 컬렉션이었는데요. 음, 소라미 스마일과 드레싱 파르페의 아이돌 마이크를 보여드렸어요. 디자인도 정말 괜찮고 티켓도 정말 이쁘게 나와서 다른 분들도 다 한 번씩 뽑아서 소장을 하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권유를 드릴게요. 정말 이뻐요. 실물로 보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로 보는 게 정말 이쁘더라고요. 특히 시온 마이크 같은 경우는 뭐 마이크 위에 뿔 같은 것도 달려있으니까 다른 마이크들하고는 다르게 혼자 뿔 달려있어요. <laughs> 혼자. 어, 그러니까 열, 어... 그래서 그런지 개인적으로 시온이 마음에, 시온 마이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네. 최애캐는 아니어도 마이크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 최애캐는 다들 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미레이예요. 자, 지금까지 프리파라 마이크 컬렉션 소라미 드레싱의 마이크를 보여드렸어요. 다음 가챠는 뭐가 나올지 정말 궁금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마스코트 컬렉션 이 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소라미 스마일하고 파르루 그리고 곰탱이가 있는 일 탄과는 다르게 드레싱 파르페가 나오니까 진짜 그게 나와야지 나머지 드레싱 파르페도 모으는데 제발 다음에는 이 탄이 꼭 나와주기를 간절히 빌어야 되겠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안경군티비의 안경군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그럼 바이바이.